예, 안녕하십니까, 민영규입니다. 오늘은 부의 추월 차선에 대해서 또 사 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할 얘기는 이제 음식 얘기 저번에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출근길이고요. 예, 오늘은 왠지 이 출근하는, 어, 이 출근길 차 안에서 녹화를 하고 싶어서 예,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음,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싼 음식을 선호하지 말라는 거예요. 싼 음식은 싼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유통되는 과정에서 구간이 빠져서 싸지는 그런 훌륭한 음식도 있지만 보통은 그 재료나 가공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좀 저렴한 상품을 사용을 했고, 그 저렴한 상품은 어, 비싼 상품보다 영양가적인 면에서 아니면 유해 부분, 유해적인 성분에 비, 어, 취약하기 때문에 어, 싼 음식은 어, 우리 몸에 안 좋은 성분이 비싼 음식보다 들어올 확률이 더 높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싼 음식을 계속 많이 먹고, 특히 이제 그 치킨 같은 걸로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치킨이 막 너무 많이 튀겨서 후, 그 후 공정에서 튀겨진 치킨 같은 경우에는 발암물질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런 것들을 몸에 계속 축적하고 있으면 그런 것들은 결국 우리 몸을 어, 병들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 그거는 이제 후차적으로 먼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야기이고, 당장적으로도, 음, 몸에 좋은 음식을 그냥 먹을 때와 몸에 유해 성분이 많은 음식을 먹을 때 이 몸이 반응하는 게 또 틀리대요. 에너지 소모가 훨씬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우리 그 몸에 항생작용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균이 오면 막 이렇게 공격을 하는, 어, 유해한 음식이 많이 들어가면 그 음식에 해당되는 그 균을 공격하기 위해서, 저, 어, 없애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반응을 한다고 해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어, 컨디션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에는 맛이 있으나 유해한 불량식품 같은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 튀김류라던가 하여튼, 어, 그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 컨디션이 다운되고 식곤증 같은 것이 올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컨디션이 다운되면 우리가 이제, 어, 업무를 본다던가 사업을 한다던가 장사를 한다던가 아이디어를 창출한다던가 하는 것에서 분명히, 어, 마이너스 요인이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되도록 먹을 것이면 비싼 음식, 좋은 음식을 먹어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있는 내용은 노후 준비에 목숨 걸지 말아라. 어, 추월차선인 사람은, 어, 남들이 볼 때 돈을 좀 헤프게 쓰는 것처럼 보일 수 있대요. 예. 그리고 조심해야 할 사람이, 어, 젊은 나이에, 어, 적금을 많이 한 사람을, 어, 조심한다? 조심하다기보다 그 모습이 그닥, 어, 좋은 모습은 아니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왜냐하면 젊은 나이에, 음, 돈을 많이 모았다는 것이 이런 경우일 수 있거든요. 대부분이 이런 경우래요. 자기가 할 걸 안 하고 꾹꾹 참으면서 적금을 한 케이스가 제일 많답니다. 그런 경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 어느 날 자기가 사람이 취미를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취미를 갖고 싶어서, 어, 고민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요 에피소드는 이제 책에 나온 에피소드는 아니에요. 그 제가 막 그 들었던 에피소드인데, 어, 한 여성이, 어, 너무 직장 생활만 하는 자신이 불쌍하게 느껴져서 취미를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댄스 학원을 끊었죠. 그랬더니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계속 다니는데 댄스 학원을 가는 것도 스트레스고 가서 춤을 추는 것도 성과가 없어서 스트레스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회사에서 또 무력하고 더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지? 어떤 사람은 어, 춤추면은 어, 막 에너지가 활성화되고 막 일의 능률도 올라가고 막 활기차진다는데 나는 왜 그러지? 라고 생각을 했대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춤을 추는 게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이 있고 춤을 추는 게 스트레스가 쌓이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은 자기가 어떤 운동을 좋아하는지 알아요. 어떤 걸 좋아하는지 알아요. 독서를 좋아하는지, 티비 보는 걸 좋아하는지, 티비도 드라마를 보는 걸 좋아하는지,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하는지, 운동을 좋아하는지, 운동 중에서도 공으로 이용한 구기 종목을 좋아하는지, 아니 개인적으로 하는, 어, 운동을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게 본인을 사랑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누가 축구하자, 농구하자, 배드민턴하자, 테니스하자, 볼링하자 다 사절이에요. 재미없어요. 스트레스 쌓여요. 근데 누군가가, 어, 복싱, 격투기, 합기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거나 하자고 하면 좋다고 합니다. 예, 저는 그런 걸 너무 좋아해요.
그런 겁니다. 제가 무술에 관련된 운동을 했을 때 저는 조금만 운동하면 시합 나가자는 소리 대번 듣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십 대 후반이 아닙니다. 이십 대 후반에, 지금 한 십여 년 전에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격투기 <laughs> 대회를 나가서 트로피를 받아왔었어요. 그것도 단지 도장을 나간 지 한 달 만에 제의를 받았고 나가서 그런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축구, 농구 뭐 이런 거 애들 때문에 그냥 친해지기 위해서 억지로 억지로 했었는데 재미 하나도 없었고 맨날 몸만 다치고, 제가 다치는 것보다 저랑 같이 운동하는 친구가 다치고, 그 친구가 다치면 그 친구들 친구들 때문에 또 싸움 일어나고 막, 아, 트러블 메이커였어요. 공놀이만 하면 트러블 메이커인 거야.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정적으로 저한테 흥미가 그곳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어, 취미 같은 걸로는 절대 고민하지 않아요. 근데 젊은 나이에 어, 오로지 적금으로만 돈을 모은 사람은 그런 자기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 사회적인 활동을 시작했을 때, 아, 이제 이 정도 돈이 모였으니까 내가 이런 활동을 해야지 하고 했을 때, 어, 그 활동을 시작함으로써 돈이 마구마구 나가 절제되지 않고 나가기 시작한답니다. 왜냐하면 안 써서 모은 돈이기 때문에 쓰면 절제하지 못하고 계속 나가게 돼요. 그 사람은 그걸 통제하기 힘들어진답니다. 그리고 어, 제어하기 힘들어진답니다. 예, 물론 젊은 나이에 돈 모으는 게 중요하긴 하죠. 예, 많이 모은 사람이 쓸데없는데 돈 써가지고 다 날리는 사람보다 낫습니다. 비교도 안 되게 낫습니다. 예, 책에서 말을 하는 추월차선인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어, 아무렇지 않게 허황되게 돈을 쓰는 사람인 것 같지만 돈이 벌리는 곳에서 또 혹은 돈을 써야 하는 곳에서 화끈하게 확실하게 정확하게 돈을 쓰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경험이 풍부하고 자신을 올바로 사랑하며 자기가 돈을 쓰는 그 장소에서 또한 이득을 창출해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보면서 어, 저는 제일 먼저는 제 와이프가 생각이 났어요. 제 와이프는 어, 춤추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성격은 굉장히 소심해요. 근데 <laughs> 춤추는 건 좋아해요. 어, 벨리 댄스를 시작했을 때, 불과 작년입니다. 일 년 전에 처음 벨리 댄스를 시작했을 때 우리 와이프는 학원에 돈을 주고 벨리 댄스를 시작했습니다. 예.
시작한 지 한 삼, 사 개월 만에, 어, 벨리 선생님과 같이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공연을 하게 됐고, 올 시월 달서부터는 우리 와이프가 공연을 하면 돈을 줍니다. 우리 와이프는 <laughs> 춤추는 게 너무 재미있습니다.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은, 어, 돈이 되는 곳에서 그것을 충분히 즐기고 재밌어라 합니다. 재밌어라 하고 재밌어라 할수록 또 그것이 수익을 창출해냅니다. 이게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의 모습이고, 어, 그 모습 중에 하나를 저희 와이프가 실천해서 제 앞에서 보이고 있어요. 예. 어, 저도 뭐 그런 비슷한 에피소드는 굉장히 많지만, 어, 그거 뭐 일일이 다 이 아침에 이야기 하려면은 너무 긴 것 같아서 제일 먼저 떠올랐던 우리 와이프 이야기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추월차선을 달린다는 거, 제가 여태까지, 어, 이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걸 읽어본 결과 아직, 아직 많이 남고 이제 아직 사 장을 읽고 있지만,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을 아끼는 거, 그게 기본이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게 기본이, 기, 기본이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할 때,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서, 선한 방법을 만들어서 꾸준히 실천할 때, 어, 내 인생이 풍요로워지고 재밌어지고 돈은 저절로 따라붙게 되는 것. 그게 부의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책이 끝날 때까지도 거의, 거의 바뀌지 않고 이게 비슷하게 그 유지, 그 내용이 유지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하루를 사시던지 정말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하루를 사시길 바랍니다. 본인을 좀 더 이해하고 어떤 것이 본인을 좀 더, 어, 사랑하는 것인지 올바른 선택을 하는, 매 순간 올바른 선택을 하는 하루 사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회사에 다 와 가고 있으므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